야, 나 어느 학교 나올 거야?
나는 문헌정보학과.
문헌정보과가 뭐냐?
여기서 잠깐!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 모임? 사서양성기관? 그것도 다 맞지만 문헌정보학과는 정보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적시에 적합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정보의 생산과 가공, 축적과 검색, 제공과 보존 전반에 걸친 일련의 과정에 대해 접근하는 학문을 가르치는 곳이다.
사서되려면 가는 학과일걸?
아, 그럼 어느 학교 나올 거야?
그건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음, 난 동의대학교에 지원하겠어.
어, 그럼 문헌정보학과에 왜 지원하셨나요?
저는 평소에 책을 좋아해서 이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사서쌤들을 보면서 어릴 적부터 사서에 대한 꿈을 키웠고,
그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도서관이 없어진다면 도서관의 이용을 좀 더 활발하게 만드는 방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나도 이제 고생 끝! 대학생활 시작이야. 대학생활 너무 재밌는데?
어? 디씨 국립공원?
학회, 협회, 조직, 단체, 박물관.
그럼 삼백구십은?
관습, 에티켓, 민속, 민속학.
뭐야? 다 외웠네?
맞아. 교수님이 중요하다고 하셨으니까. 우리 대학생활 얼마 즐겨보지도 못했는데 벌써 시험이야. 이렇게 공부만 하다 졸업하는 거 아니야?
야, 그래도 우리 중간고사만 끝나면 다른 행사도 많잖아.
뭐 있지?
무슨 행사가 있는지 궁금해?
형, 왜 여기 계세요?
어, 피곤해서 잠 좀 자느라고. 아, 그건 그렇고 우리 학과에서 진행하는 행사는?
학과 내 다양한 공모전, 도서관에 대해 속속들이 알 수 있는 도서관 탐방, 우리 학과만의 특색이 담긴 문정데이 등 도서관과 친해지는 여러 행사가 있고 시험기간에는 지친 학생들을 위해 간식 이벤트도 진행한다고.
어?
음,
너 문정대 입으로 정했어?
정해야 됨?
청록색 옷 입고 가야지 경품 추첨할 수 있대.
어...
내가 베스트 드레스 할 거임.
자, 그럼 오늘 구급 사서 공무원이신 여러분 선배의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현재 부산 시민도서관에서 공무원직을 맡고 있는 윤요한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문헌정보학과에서 꼭 사서로만 취업할 수 있는 건 아니네. 되게 다양한 직군으로 갈 수 있구나.
그러니까 나도 사서 말고 다른 쪽으로 한번 생각해봐야겠어. 선배 어디 가세요?
아, 나 요새 인턴 실습 나가잖아.
거기가 뭐예요?
나는 도서관 전산 지원팀에서 일하는데 디비 구축이나 저자 색인 정도 도와주고 있어.
음, 원래 인턴 나가면 그렇게 어려운 일 해요?
어, 나는 대학 도서관이라 그런 거고 친구는 시립 도서관에서 인턴 일하는데 배달 자료 정리나 뭐 책 대출 등 일을 하고 있더라고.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
네, 그럼 안녕히 가세요. 와, 기말고사 끝났다. 드디어 종강이야.
너 방학 때 뭐 할 거야?
일단 좀 놀다가 자격증 공부도 하고 그러려고.
그래, 그럼 우리 다음 학기 보자. 안녕.
아.